여러분 안녕하세요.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기업들을 리뷰하고 있고요. 이번 소파이 영상에서는 어제 확인이 가능했던 기관 매수 관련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다가 뭐 이것저것 좀 더해서 네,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참고하라고 가져왔는데요. 이번 오퍼링 관련해서 소파이의 주가 상승 가능성을 높게 바라보고 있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는데 좀 설득력이 있긴 합니다. 일단 프리미엄이 높은 게 가장 큰 이유인데요. 내용을 보면 일단은 역시 프리미엄이 높게 책정된 게 앞으로의 소파이의 주가 상승을 좀 어, 긍정적으로 요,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모두가 하고 있다는 거고, 오픈도어가 삼십 퍼센트였습니다. 일단 네, 은행 및 투자자들이 소파이의 주가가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라고 하고요. 네. 또 중요한 건 이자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소파이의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조건으로 돈을 빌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요건데, 어, 소파이가 기관 매수가 계속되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. 기사가 나와서 요거를 좀 첨부할 텐데 발음이 좀 어렵습니다. 데니얼 로브 맞나요? 아무튼 요 분이 억만장자이자 헤-, 헤지펀드 매니저라고 하는데 팔월 십육일 날 어닝 뜨고 주가가 나락으로 갔을 때 소파이 주가를 많이 매수했다고 알고 있었는데, 어, 좀 재밌는 건 이분이 들고 있는 보유 주식의 리스트가 좀, 어, 괜찮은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아마존 들고 있고요. 우리가 알만한 거 페이세이프 네, 있고요. 그리고 월트 디즈니 있고 업스타트 같은, 그러니까 우리가 부르는 근본주와 또 핀테크 관련 주들을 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소파이가 비중이 뭐 나쁘지 않게 네, 보유하고 계신 중이고요. 일단 금액으로 보면 네, 꽤 많게 들고 있습니다. 이게 근래 거래량을 보면, 어, 한 사천만 주, 이천만 주, 천만 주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분이 들고 계신 주식수가 거의 삼천만 주니까 진짜 많이 들고 있는 셈이고요. 그러니까 요분들이 바닥을 받쳐주고 있는 상태니까 아마 주가가 조금 더 반등을 크게 했던 것 같고 근래 들어서 네. 일단 팔월 십육일 날 매수했던 기관들 리스트인데, 어, 엄청나게 많이 매수했는데 사실 좀 작은 것들은 빼고 네, 요 이천팔백만 주하고 사천만 주 좀 큰 게 있고요. 이 당시에. 그리고 이, 어, 어제 확인할 수 있었던 것 중에서 좀 큰 건이 하나 있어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육일 보이시죠? 약 사천만 주 매수한 실버 레이크라는 기관이 있는데요. 보시면 사천만 주 보이시죠?
어, 제가 볼 때는 근래에 주가가 좀 많이 받쳐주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, 다른 성장주가 좀 많이 빠지고 소파이가 양전도 좀 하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좀 보였는데 이게 이 형들이 올려준 거구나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금액으로 보면 칠천억이거든요. 엄청난 금액이기도 하고 수량이 또 엄청나게 많다 보니까 소파이가 지금의 주가를 좀 받쳐주는 이유는 이 형들이 <laughs> 소파이를 매수해줘서 엄청나게 많이 사줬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고, 판 기관은 거의 없습니다. 정말로 거의 없습니다. 네, 뭐 팔월 십육일 날 주가가 좀 떨어졌을 때 팔긴 팔았는데 물론 뭐 큰 금액이긴 하지만 네, 어, 근래에 판 건 진짜 개인도 팔만한, 가지고 있을 만한 주식을 판 거고, 팔월 십육일 날 좀 팔긴 했는데 그래도 네, 매수가 훨씬 더 많다 보니까 크게 의미가 없는 정도의 매도이고, 그리고 전 이게 궁금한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. 이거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이티에프 관련 기사인데 일조 삼천억짜리 이티에프 있잖아요. 근데 주식을 샀다는 게 어디에도 없네요. 내역으로 없어서 이게 언제 공시를 하는 건지 아니면 아직 안 산 건지 이게 좀 궁금해요. 아직 안 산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혹시 이게 또 산다면 그만큼 또 주가가 어, 받쳐주거나 오르거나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우리의 바닥은 이런 형들이 지켜주고 있다. 요거를 말씀드리려고. 네, 요게 그래도 최근에 주가가 올랐던 게 이 형들 때문이라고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네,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오늘 소파이 소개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